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지금 조합장 해임총회에서 조합장을 해임하면 해임의 효력은 즉시 발생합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이제 등기조합일 경우에 관할 등기소에 해임 등기를 해야 됩니다. 해임 등기를 하려면 등기 신청권자가 어, 현직 조합장이어야 합니다. 현직 조합장이 조합장 직인과 뭐 법인인감증명서를 교부할 리가 만무합니다. 이럴 경우에 사실상 등기 신청을 할 수 없다는 문제점에 봉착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실제 이런 경우에 이제 등기 말, 해임 말소 등기를 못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등기 강행을 하기보다는 후임 조합장이 선출되면 후임 조합장 선출에 따른 선임 등기와 해임 등기를 동시에 진행하면 됩니다. 통상 등기소에도 해임 등기와 선임 등기를 동시에 신청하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럴 경우에 어, 말소를 주말하고 말소 등기를 하고 선임 등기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 해임됐지만 후임 조합장이 선출될 때까지 등기부상 조합장으로 남게 된다. 이런 점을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